같은 각으로 이쪽 각이나 이쪽 각이 같게 쓰시면 돼요. 자, 이제 구자가 어려운 게 뭐냐면 모양이 안 난다. 네, 획은 몇 개 안 되는데 모양이 안 난다. 역시 마찬가지로 중심 설정해 놓습니다. 자, 여기서 점을 너무 크게 찍지 마세요. 중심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좀 더 올라가, 이걸 쑥 빠지게 올라가게 쓰세요. 조금 더 위에서. 그리고 활자체에는 이게 현저하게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. 여기서는 그렇게 안 쓸 거예요. 쓰는 글씨를 예쁘게 쓰는 방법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 점을 빼지 말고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세요. 거의 수직으로. 그리고 자, 중심에서 이렇게 설정이 됐잖아요. 이랬을 때 길이를 여기는 좀 길게 걷지만은 써놨을 때 좀 이렇게 옹골진 느낌이 나게 쓰려고 그러면은 가로획을 조금 위에 쓴 것보다 좀 짧게 이렇게 해서, 자, 중심을 여기 지나갔으니까 이 길이 이 길이가 비슷하게 쓰시면 돼요. 그러면은 위에 썼던 우리가 활자에서 봤던 모양보다 훨씬 더 좀 짠짠한 느낌, 좀 옹골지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. 행서는 뭐 좀 어느 정도 연습해야 되지만은 그래도 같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